방송 3법 즉각 공포를 촉구하는 정의당 긴급행동 돌입 기자회견이 열릴 예정입니다. 지나신 시민들과 기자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딱 그렇지, 위를 계속 당겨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는 네, 지금 꺼놨어요.
김준우 비대위원장.
강은미 의원님 오고 계시네요.
얼굴이 안 보여요, 저 여기서.
강은미 의원님.
대변인 같아요, 어쨌든.
네.
소개를 한번 한대요.
예, 잠시 후 1분 후에 기자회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부터 노란봉투법 방송 3법 대통령 거부권을 거부한다. 대통령 즉각 공포 촉구 정의당 긴급행동 돌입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참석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김준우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의당 이은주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노조법 2, 3조 개정운동본부 남재영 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의당 경기도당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직무대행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기자회견 시작하면서 한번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거부권을 거부한다. 노란봉투법 즉각 공포하라. 거부권을 거부한다. 방송 3법 즉각 공포하라. 예, 그러면 기자회견 첫 번째 순서로 정의당 김준우 대책위원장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정의당 비상대책위원장 김준우입니다. 방송 3법 그리고 노란봉투법, 정확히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2조 3조 개정안이 담긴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두 법 다 늘 오랫동안 진보 진영에서 추진해오던 법안이고 안타깝게도 문재인 정부에서도 그 결실을 보지 못했는데 이번 21대 국회 마무리 단계에서 겨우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마이크가 꺼졌어.
네, 됐습니다. 어찌 영문인지 대통령 혹은 국무회의에서 28일 거부권을
옷을 잠깐 들고 있어. 이게.
대통령실에서는 그리고 집권 여당에서는 이를 야당의 독주라고 합니다. 그러나 민의를 대변하는 국회에서 이루어진 본회의에 통과된 입법을 두고 대통령의 무리한 거부권 행사라고 정의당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야당의 독주가 아니라 대통령의 직권 남용, 물론 법적으로는 직권 남용이 아닙니다만 독단적 거부권 행사라고 보여집니다. 이미 양곡관리법, 간호법 제정 시에도 같은 우를 범한 적이 있습니다. 방송 3법 그리고 노란봉투법은 우리 사회의 기본적 인권 그리고 표현의 자유 등을 위해서 반드시 입법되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2003년 한국중공업에서 배달호 열사, 김주익 열사, 곽재규 열사가 세상과 작별했을 때 이 손배 가압류 문제 지금까지 20년을 넘게 끌고 왔습니다. 더 이상 여기서 국회 본회의 통과로 멈출 수 없습니다. 정의당은 노란봉투법 제정을 위해서 반드시 거부권의 거부를 위한 투쟁을 지속적으로 전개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방송 3법 최근 이동관 방통위원장 그리고 박민 KBS 사장 취임에 이어서 유례없는 방송 유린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저도 출연하고 있던 방송에서 묘하게 하차한 시점이 겹치게 되었습니다만 현재 방송 특히 KBS 일선 제작진의 혼란과 두려움 그리고 어처구니 없음은 이미 도를 넘어선 실정입니다. 아시아에서 1등가는 인권과 민주주의 국가라고 불리우는 대한민국에서 과연 이런 방송 탄압, 방송 억압이 자행돼도 되는지 극히 의문입니다. 우리 정의당은 끝까지 이번 거부권 투쟁 국면에서 다른 야당과 연대를 불사하고서라도 끝까지 힘있게 투쟁하겠습니다. 아울러 지금까지 열심히 투쟁해오신 특히 노동계 그리고 언론계 인사, 시민사회, 노동단체들과도 힘차게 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호 다시 한번 외치고 이후 발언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거부권을 거부한다. 노란봉투법 즉각 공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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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거부권을 거부한다. 방송 3법 즉각 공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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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순서입니다. 정의당 이은주 국회의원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이은주 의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에 대한 거부권은 명분도 없고 법률적 타당성도 없습니다. 국회 입법권 침해이자 야당과의 대화를 거부하는 오만과 독선입니다. 이게 노동약자는 안중에도 없고 언론 자유가 아니라 언론 통제로 나가겠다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저는 오늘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명분 없는 오만과 독선, 대통령의 거부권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53조 2항 대통령 거부권이 윤석열 대통령이 마음에 들면 받고 아니면 거부하라는 권리입니까? 국회에서 의결한 법률이 위헌이거나 행정부가 도저히 집행할 수 없는 법률일 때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라는 헌법상의 권한입니다. 헌법의 노동 3권을 보장하자는 노란봉투법, 헌법의 언론 자유를 보장하자는 방송 3법, 이 두 법안에 무엇이 위헌이고 무엇이 어떤 것을 집행할 수 없다는 겁니까? 하청 노동자들의 헌법에 보장된 노동 3권을 보장하고 방송 독립과 언론 자유를 보장하는 것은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의 권한이자 책무 아닙니까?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을 거부하는 것 자체가 바로 위헌입니다. 저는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거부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이야말로 진짜 위헌적 발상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 정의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이곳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명분 없는 대통령의 거부권을 막아내기 위한 전당적인 긴급 행동에 돌입합니다. 국제사회의 권고와 헌재 대법원의 사법적 판단이 이미 내려진 노란봉투법, 방송 독립과 언론 자유를 보장하는 방송 3법을 즉각 공포하고 시행하지 않는다면 노동 약자와 언론인 모든 시민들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통치에 맞서는 전면적인 저항과 심판에 나설 것입니다. 저와 정의당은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이 조속히 공포 시행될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명분 없는 대통령 거부권 거부합니다. 노란봉투법, 방송 3법 즉각 공포 시행하십시오. 이상입니다.
예, 다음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강은미 국회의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정의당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2009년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은 대규모 정리해고에 반대하며 파업을 했고, 정부와 기업은 경찰 특공대를 투입하여 무자비한 강제진압과 100억 원이 넘는 손해배상과 가압류로 노동자를 탄압했습니다. 이 손배가압류로 노동자와 가족 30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과도한 손배가압류는 헌법 33조에 보장되어 있는 노동자의 노동 3권을 무력화시켜왔고 노동자와 가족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또한 원청과 교섭하지 않고서는 어떤 것도 해결할 수 없는 하청 노동자들에 대한 판례들은 진짜 사장인 원청의 사용자성을 인정해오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불평등한 노사관계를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 3권에 근거해 정상화시키는 법입니다. 또 불평등하고 양극화된 노동시장과 우리 사회를 보다 평등하고 공정하게 발전시켜 나가는 시작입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자의 파업권은 시민으로서 노동자가 우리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의무입니다. 기업이 시민과의 공정을 해치고 부당한 이윤을 취할 때 노동자들의 파업은 부정의를 정의로, 불공정을 공정으로, 불평등을 평등으로 만드는 투쟁이고 기업과 노동자가 함께 더불어 사는 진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3대 개혁 과제인 노동의 이중구조를 해소하는 해결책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약속마저도 부정하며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국회의 입법 권한을 침해하는 행위이며 국민의 뜻을 거스리는 행위입니다. 더불어서 방송사법은 그동안에 여든 야든 본인들이 집권하지 않은 시기에는 반드시 통과해야 될 중요한 입법 사안이었고 실제로 방송 3법이 통과되어야만 정치의 잘못된 개입을 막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면에서 늦었지만 반드시 필요한 법안이기도 합니다. 이런 법안들에 대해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시민들은 거대한 힘으로 대통령을 거부하게 될 것입니다. 민심을 거스리는 대통령은 결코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이 법이 공포되어 실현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정의당 이 법이 공포될 때까지 끝까지 힘내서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호 한 번 더 외치고 다음 마지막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 함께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통령 거부권을 거부한다. 노란봉투법 즉각 공포하라. 공포하라, 공포하라, 공포하라. 거부권 남발 윤석열 정권 거부한다. 방송 3법 즉각 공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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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조법 2, 3조 개정을 위해서, 노란봉투법 통과를 위해서 오랫동안 많은 노동단체들과 시민사회 진영 그리고 정당들이 함께 해왔습니다. 온 국민적 염원이 담겨 있고 노동자들의 오랜 시간 동안의 피눈물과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노조법 2, 3조 개정 운동본부 남재영 공동대표님으로부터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 단식 9일째 노란봉투법 통과와 공표를 요구하고 있는 운동본부의 공동대표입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노조법 23조 개정운동본부의 종교인 대표로 공동대표에 참여하고 있는 남재영 목사입니다. 노조법 2, 3조 지난 11월 9일 이를테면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되었습니다. 저희가 상식적으로 <clears throat> 생각하면은 이미 노조법 2, 3조는 이미 벌써 개정이 되었어야 마땅합니다. 예. 우리가 법체계상으로 볼 때 헌법이 가장 상위법입니다. 헌법이 보장한 노동자의 기본 삼권을 하위법인 노조법이 헌법이 보장한 노동자들의 그 기본권을 능멸해온 것이 지난 70년의 역사였습니다. 노조법이 만들어지고 70년 동안 그래왔다는 거지요. 그래서 IMF 이후에 20여 년 동안 노동자들이 피나게 싸워왔습니다. 수없이 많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죽었습니다. 저는 이 노조법이 개정되지 않으면은 이 죽음의 행렬이 끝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노조법 2, 3조 운동본부가 생기게 된 계기는 지난해 대우조선해양에서 파업이 있었습니다. 하청 노동자들이 2014년부터 2022년까지 매년 월급을 깎아가면서 일했습니다. 8년 동안 30% 임금을 깎았는데, 그리고 난 다음 2022년 조선 경기가 좋아진 다음 하청 노동자들은 파업을 하면서 원상회복, 임금을 올려달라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동안 회사가 위기에 있고 어렵다고 해서 조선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8년 동안 매년 깎아온 그 임금 30%를 원상 회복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청 노동자들의 파업에 대해서 대통령은 불법이라고 하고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대책회의를 만들어서 공권력을 투입한다는 그런 어떤 그 공가를 쳤습니다.
결국 힘없는 하청 노동자들은 몰려서 몰려서 4.5% 인상하는 것으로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5명의 노동자들에 대해서 470억 손배소를 원청이 제기했습니다. 470억 손배소를 5명 나눠보면은 한 사람당 94억이에요. 하청 노동자 한 사람의 94억 원 손배를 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죽어보라는 거 아닙니까? 돈으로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반상식적인 일들이 정말 우리 사회가 흉기로 사람을 죽이면은 그것이 폭력이고 살인이 되지만 돈으로 사람을 죽이면 지난 20년 동안 손배소라고 하는 걸 통해서 수없이 많은 노동자들이 죽었습니다. 돈으로 그렇게 사람을 죽이면 그것이 합법적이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은 이제 더 이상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반드시 대통령은 노조법 2, 3조를 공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사회, 사회적 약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지금까지 차별을 받고 온갖 고난을 겪고 가정이 파괴되고 자살을 하면서 죽음의 벼랑으로 내몰리는 이런 일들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정의당 긴급행동 기자회견에서 노조법 2, 3조 운동본부도 여기에 함께 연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반드시 노조법 2, 3조를 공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만약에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노조법 2, 3조 마저 거부한다면은 온 국민적인 저항으로 아마 윤석열 정부는 스스로 붕괴에 자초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를 강력하게 경고하면서 다시 한번 노조법 2, 3조가 공포되기를 간절하게 희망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을 강력하게 거부한다는 우리의 의사를 밝힙니다. 감사합니다.
예, 거부권을 남발하는 윤석열에 맞서서 시민들, 노동자들, 정의당이 끝까지 함께해서 반드시 노란봉투법, 방송 3법 통과시키겠습니다. 공포하도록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구호 외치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공포하라 세 번씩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통령 거부권을 거부한다. 노란봉투법 즉각 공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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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권 남발 윤석열 정권 거부한다! 방송 3법 즉각 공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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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으로 정의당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